인천국제공항의 아침은 늘 분주하고 활기차지만 그날은 유난히 화창한 날이었습니다. 유럽에서 열린 학회를 마치고 귀국 중이던 미국인 의사 리처드 박사는 환승 대기 시간 동안 커피 한 잔을 사러 갔습니다. 그는 비행기의 피로를 달래줄 진한 아메리카노를 기대하며 자판기 버튼을 눌렀지만 잠시 후 그의 손에 들린 것은 예상과 달리 달콤하고 크리미한 믹스커피였습니다. 이게 뭐지? 그는 첫 모금에 살짝 당황했지만 곧 입안에 퍼지는 부드러운 단맛과 고소함에 미소를 지었습니다. 이거 꽤 괜찮은데? 그는 남은 커피를 천천히 음미하며 처음 느껴보는 이 독특한 조합에 빠져들었습니다. 그 순간 그의 옆자리에 있던 한국인 여성 승무원이 그를 바라보며 웃었습니다. 한국의 믹스커피예요. 외국분들한테는 조금 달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한번 마시면 그 맛을 잊기 힘들죠. 리처드는 승무원의 설명에 고개를 끄덕이며 공감했습니다. 이 작은 컵에 이런 기쁨이 들어있다니 정말 놀랍네요. 그는 남은 시간 동안 승무원과 대화를 나누며 한국에서는 믹스커피가 바쁜 일상 속 잠깐의 휴식이자 소소한 위로로 여겨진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날 리처드는 단순히 한 잔의 커피를 마신 것이 아니라 예상치 못한 여유와 위로를 경험한 것이었습니다. 이 작은 에피소드는 그의 마음속에 은은한 감동을 남기며 미국으로의 여정을 이어가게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이 작은 사건이 앞으로 전 세계로 퍼져나갈 커다란 변화를 예고할 줄은 아무도 몰랐습니다. 인천공항에서의 우연한 대화와 믹스커피의 따뜻한 맛이 리처드의 마음속에 작은 씨앗처럼 자리 잡았습니다. 그는 미국으로 돌아가는 비행기에서도 생각보다 자주 그 커피의 맛과 그날의 경험을 떠올렸습니다. 왜 그 작은 컵에 담긴 달콤한 커피가 그렇게 특별하게 느껴졌을까? 그는 자문했습니다. 미국에 도착하자마자 일상으로 돌아간 리처드는 뉴욕의 한 대형 병원 응급실에서 다시 분주한 일상을 이어갔습니다. 코로나 팬데믹 이후 병원의 응급실은 이전보다 더 바빠졌고 의료진의 피로는 점점 쌓여갔습니다. 차갑고 기계적인 분위기 속에서 의료진은 모두 서로의 얼굴을 제대로 볼 시간도 없이 각자의 업무에 집중해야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점심시간에 병원 내 커피 자판기를 보며 인천공항에서의 경험이 떠올랐습니다. 그곳의 자판기에는 병원에서 찾아볼 수 없는 따뜻함이 있었던 것입니다. 문득 그가 떠올린 것은 바로 그 믹스커피였습니다. 의료진들이 잠시라도 쉴 수 있는 마음을 달래줄 무언가가 필요해. 그는 작은 실험을 해보기로 결심했습니다. 리처드는 근처 아시아 식품점에서 한국산 믹스커피 한 박스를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병원 라운지 한쪽에 믹스커피 박스를 두며 간단한 메모를 붙였습니다. 잠시 쉬어가세요. 따뜻한 커피 한 잔으로 작은 위로를 느껴보세요.
리처드. 처음엔 누구도 관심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한 간호사가 호기심에 커피를 타 마셨고 곧 다른 동료들에게도 추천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거 이상하게 맛있어요. 달달하니 스트레스가 풀리는 느낌이에요. 작은 실험이었던 이 행동은 점점 더 많은 의료진들에게 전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짧은 시간 동안이라도 믹스커피를 마시며 그들은 서로 농담을 주고받거나 힘들었던 하루를 나누었습니다. 병원의 차가운 분위기가 조금씩 부드럽게 변해갔습니다. 리처드는 자신의 작지만 따뜻한 아이디어가 사람들에게 위로를 줄 수 있다는 것을 깨닫고 이를 더 널리 알릴 방법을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작은 변화는 이제 막 시작되었을 뿐이었습니다. 리처드가 병원 라운지에 놓아둔 믹스커피는 예상외로 빠르게 사라졌습니다. 그는 몰래 웃으며 더 많은 믹스커피를 구입해 다시 라운지에 채워 넣었습니다. 이번엔 작은 노트를 추가했습니다. 한국에서는 이 커피가 바쁜 일상 속에서 잠깐의 행복을 선물합니다. 여러분도 잠시 행복해지길 바라요. 점점 더 많은 의료진이 믹스커피의 맛을 경험하기 시작했습니다. 달콤하고 크리미한 맛은 단순한 음료를 넘어 병원의 긴장된 공기를 조금씩 누그러뜨리는 역할을 했습니다. 간호사들은 이거 무슨 마법의 커피야? 기분이 좋아져 라며 서로를 웃게 만들었고 의사들도 잠깐 이거 어디서 샀어? 라고 묻는 일이 늘어났습니다. 어느 날 한 내과 의사는 믹스커피를 손에 들고 농담처럼 말했습니다. 이제 이거 없으면 수술 못할 것 같아요. 그의 말에 모두가 폭소를 터뜨렸습니다. 그렇게 병원 응급실은 작은 커피 한 잔을 매개로 의료진 간의 유대감이 생겨났습니다. 리처드는 이 분위기가 놀라웠습니다. 그는 자신의 행동이 동료들에게 단순한 휴식을 넘어 작은 연대감을 만들어주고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 믹스커피는 그저 커피가 아니라 서로를 위로하고 지지하는 도구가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아직 몰랐습니다. 이 따뜻한 움직임이 곧 소셜미디어를 통해 미국의 다른 병원, 나아가 전 세계로 퍼져나가게 될 것을 말입니다. 리처드의 병원에서 시작된 믹스커피의 따뜻한 이야기는 동료 의료진들 사이에서 입소문을 타기 시작했습니다. 의사와 간호사들은 병원 내의 작은 변화가 주는 긍정적인 효과를 느꼈고 이 경험을 소셜미디어에 공유하기 시작했습니다. 한 간호사는 트위터에 글을 올렸습니다. 믹스커피 한 잔이 응급실에서 우리에게 준 위로. 한국에서 왔다고 하네요. 고맙습니다. 이 달콤한 기적. 그 글은 순식간에 좋아요와 리트윗을 받으며 확산되었고 다른 병원에서도 비슷한 시도를 해보자는 의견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의료진들뿐만 아니라 일반 사람들까지도 작은 위로를 주는 믹스커피에 대해 이야기하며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결정적으로 리처드의 이야기가 본격적으로 주목받은 계기는 유명 의학 저널이 그의 경험을 짧은 칼럼으로 소개하면서부터였습니다. 응급실에서 발견한 작은 기적 믹스커피가 가져온 치유의 순간이라는 제목의 글은 세계 각국의 의료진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글을 읽은 뉴욕의 다른 병원에서는 라운지에 믹스커피를 비치하기 시작했고 한 프랑스 병원의 의사도 이 한국 커피가 정말 그렇게 특별한가요? 라는 궁금증을 트윗에 남기며 자국에서 믹스커피를 찾아 나섰습니다. 그 결과 점점 더 많은 병원에서 믹스커피가 비치되었고 이를 경험한 의료진들이 잠깐의 휴식이 얼마나 큰 힘을 주는지 느꼈다며 감사를 표하기 시작했습니다. 팬데믹으로 인해 지쳐있던 의료계는 이 작은 움직임을 통해 잠시나마 웃고 서로를 위로할 수 있는 기회를 얻었습니다. 리처드는 놀라운 변화를 지켜보며 자신의 작은 행동이 이렇게 큰 파장을 일으킬 줄은 몰랐다고 고백했습니다. 사람들이 서로를 돌보는 방식이 정말 다양할 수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믹스커피는 단지 시작일 뿐이었죠. 하지만 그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 작은 커피의 따뜻함이 곧 전 세계 구호 현장으로까지 퍼져나갈 예정이었으니까요. 믹스커피를 마신 의료진들의 이야기가 소셜미디어와 뉴스 매체를 통해 전 세계로 퍼지자 뜻밖의 장소들에서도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구호 단체들은 분쟁 지역과 자연재해 현장에서 피로에 지친 자원봉사자와 의료진들을 위해 이 간단한 아이디어를 도입해 보기로 했습니다. 중동의 한 난민 캠프에서 활동 중이던 의사 나디는 미국의 사례를 접한 후 현지 구호팀의 요청에 믹스커피를 준비했습니다. 전쟁과 기아로 인해 극도로 긴장된 환경 속에서 일하는 사람들에게 작은 위로를 주고 싶었던 것입니다. 믹스커피 한 박스를 받아든 나디는 동료들과 함께 조용히 커피를 타서 나눠 마셨습니다. 예상치 못한 부드럽고 달콤한 맛에 모두가 잠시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이건 정말 특별해요. 짧은 순간이지만 이 커피를 마시며 우린 잠시 전쟁의 공포를 잊을 수 있었어요. 나디는 이후 자신의 경험을 동료들에게 공유했고 캠프에서 믹스커피는 모두가 함께 즐기는 소소한 의식이 되었습니다. 유럽에서도 상황은 비슷했습니다. 이탈리아의 한 의료단체는 지진 피해 지역에서 자원봉사자들과 주민들에게 믹스커피를 나누어 주기 시작했습니다. 커피는 이탈리아 문화의 일부지만 이렇게 간편하고도 위로가 되는 커피는 처음이에요. 이 작은 컵 안에 담긴 따뜻함이 우리 모두를 하나로 만들어줘요. 단체의 대표는 한 인터뷰에서 그렇게 말했습니다. 이윽고 팬데믹으로 고통받던 여러 국가에서도 병원과 구호 현장에서 믹스커피의 위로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리처드는 이러한 움직임을 보며 감격에 젖었습니다. 믹스커피는 단순히 커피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사람들 사이의 연결고리가 되었고 서로를 위로할 수 있는 도구가 되었습니다. 작은 커피 한 잔에서 시작된 변화는 이제 국경을 넘어 인간의 보편적인 따뜻함을 상징하는 사례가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리처드가 쓴 칼럼과 소셜 미디어에서의 화제가 이어지면서 믹스커피는 단순한 음료를 넘어선 특별한 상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의 이야기를 접한 비영리 단체와 구호 기관들은 이 소식을 흥미롭게 받아들였습니다. 팬데믹과 같은 대규모 위기 상황 속에서 의료진과 구호 활동가들의 심리적 회복력을 높이는 방안을 모색하던 이들에겐 믹스커피가 하나의 창의적 대안으로 보였던 것입니다. 특히 중동 지역의 한 구호 캠프에서 리처드의 이야기를 접한 구호단체는 긴급 회의를 열어 새로운 시도를 준비했습니다. 구호단체의 대표는 팀원들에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나눌 수 있는 건 물리적인 지원만이 아닙니다. 사람들의 마음을 돌보는 것도 중요한 임무입니다. 믹스커피가 의료진에게 준 위로처럼 캠프의 사람들에게도 작은 따뜻함을 줄 수 있지 않을까요? 그들은 한국에서 대량으로 믹스커피를 주문했고 현지 의료진과 자원봉사자들에게 나누어 주기 시작했습니다. 놀랍게도 믹스커피는 단지 자원봉사자들의 피로를 푸는데 그치지 않았습니다. 캠프에 머물던 난민들과 주민들도 이 커피의 독특한 맛에 빠져들며 그 안에서 위안을 느꼈습니다. 이 작은 컵 안에 담긴 달콤함은 마치 누군가가 나를 위로해주는 느낌이에요. 한 난민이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이 경험은 곧 다른 구호 현장에서도 적용되기 시작했습니다. 아프리카의 한 의료 캠프에서는 자원봉사자들이 믹스커피를 함께 마시며 긴 하루를 마무리했고, 유럽의 한 재난구호 현장에서는 믹스커피가 마음의 브릿지라는 별명을 얻었습니다. 리처드는 자신의 작은 아이디어가 이렇게 멀리까지 퍼져나갔다는 사실에 감격했습니다. 그는 자신에게 이메일을 보내온 구호단체의 한 봉사자로부터 이런 메시지를 읽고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믹스커피 한 잔이 우리 구호팀의 지친 마음을 달래주었습니다. 당신의 이야기가 없었다면 이런 영감은 얻지 못했을 겁니다. 고맙습니다. 이제 믹스커피는 단순히 커피가 아니라 지구 반대편에서도 사람들이 서로를 위로하고 연대하는 상징이 되고 있었습니다. 믹스커피가 전 세계 의료진과 구호 현장에 퍼지며 작은 위로를 전하던 그때 새로운 도전이 찾아왔습니다. 유럽의 한 재난 구호 캠프에서 대규모 폭우로 인해 캠프 내 식량과 물자 공급이 차질을 빚게 된 것입니다. 캠프의 상황은 악화되었고 자원봉사자들과 난민들 모두 심리적 스트레스와 피로에 시달렸습니다. 자원봉사자들은 지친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버티고 있었습니다. 식량이 부족해 식사 대신 간단한 간식으로 하루를 때우는 일이 늘어났고 사람들 사이의 분위기도 점점 무거워졌습니다. 리더인 클레어는 자신도 탈진 상태에 가까웠지만 어떻게든 팀의 사기를 북돋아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녀는 자원봉사자들의 라운지 구석에 놓여있던 믹스커피 박스를 발견하고 문득 리처드의 이야기가 떠올랐습니다. 이 커피가 사람들에게 작은 기적을 만들었다고 했지. 그녀는 망설임 끝에 팀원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지금은 부족한 게 많지만 우리에게는 서로가 있습니다. 이 믹스커피 한 잔을 마시며 잠시만이라도 우리가 함께 있다는 것을 떠올려 보세요. 처음엔 다들 무거운 표정으로 그녀를 바라봤습니다. 하지만 클레어가 먼저 커피를 타고 농담처럼 한마디 했습니다. 한국에서는 이걸 마시면 모든 걱정이 사라진대요. 우리도 한번 해보죠. 팀원들이 하나둘 커피를 손에 들었고 곧 서로의 피로와 불안을 이야기하며 웃음소리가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믹스커피의 마법인가요? 한 자원봉사자가 농담을 던지자 모두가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클레어는 또 다른 위기를 맞이했습니다. 캠프의 한 난민 아이가 급성질환 증세를 보이며 병원으로 긴급 이송되어야 했습니다. 문제는 도로가 홍수로 막혀 의료진이 캠프를 떠날 수 없다는 점이었습니다. 클레어는 절망감을 느꼈지만 다른 자원봉사자들이 그녀 곁에서 용기를 북돋아 주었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끝까지 해봅시다. 이 커피가 우리를 뭉치게 했듯 지금도 함께라면 방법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결국 팀은 인근 마을에서 임시 의료 지원팀을 소집하고 현지 주민들의 도움으로 임시 병원을 설치했습니다. 아이는 치료를 받으며 상태가 안정되었고 클레어와 자원봉사자들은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날 밤 믹스커피 한 잔을 나누며 그들은 다시 한번 서로의 존재에 감사했습니다. 믹스커피가 우리를 구한 건 아니지만 이 작은 컵에 담긴 따뜻함이 우리를 버티게 했어요. 클레어는 눈물을 머금으며 말했습니다. 이 경험은 팀원들에게 단순한 위로를 넘어 함께라면 어떤 위기도 극복할 수 있다는 강한 연대감을 심어주었습니다. 그날의 이야기는 곧 전 세계로 퍼져나가며 작은 믹스커피가 사람들에게 전하는 메시지를 더욱 강렬하게 만들었습니다. 캠프에서의 위기를 겪은 후 클레어는 이 경험을 기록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녀는 블로그와 구호단체 뉴스레터에 글을 기고했습니다. 믹스커피는 단순히 커피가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서로를 위로하고 위기 속에서도 손을 맞잡을 수 있게 해주는 작은 다리였습니다. 이 글은 다른 캠프와 구호 단체들 사이에서 다시 한번 화제가 되었습니다. 구호 활동에 참여하고 있던 중동의 한 캠프 리더는 클레어의 글을 읽고 자신들의 경험을 떠올리며 팀원들에게 말했습니다. 우리도 비슷한 순간이 있었어요. 모두가 지쳐 있었을 때 누군가 믹스커피를 나눠줬고 그게 얼마나 큰 힘이 되었는지 몰라요. 그는 곧 믹스커피를 구입해 모든 자원봉사자와 캠프 주민들에게 배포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한쪽에서는 커피를 타는 소리가 들렸고 그 소리와 함께 점차 캠프의 긴장감이 풀려나갔습니다. 의료진과 자원봉사자들은 농담을 주고받으며 자신들의 경험을 공유했습니다. 한편 한국 내 믹스커피 제조사들은 이러한 움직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몇몇 회사들은 구호 현장에 커피를 기부하기 시작했고 작은 컵에 담긴 위로라는 슬로건으로 글로벌 캠페인을 벌였습니다. 특히 팬데믹으로 인해 지친 의료진과 구호 단체들에게 믹스커피를 제공하며 그들에게 따뜻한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리처드 역시 이 모든 과정을 지켜보며 감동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는 클레어와 연결되어 직접 그녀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믹스커피가 사람들의 마음을 이렇게 모을 줄은 정말 몰랐어요. 당신의 이야기를 들으니 제가 인천공항에서 느꼈던 작은 위로가 얼마나 소중한지 새삼 깨닫게 됩니다. 클레어는 대답했습니다. 리처드, 사실은 우리가 모두 그 위로를 필요로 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멀리 떨어진 곳에서도 당신이 느꼈던 따뜻함이 우리에게 닿았으니까요. 두 사람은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며 믹스커피가 단순한 음료를 넘어 사람들의 마음을 연결하는 매개체가 되었음을 확신했습니다. 이제 이 이야기는 단순히 커피의 이야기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작은 실수가 어떻게 사람들 사이에 따뜻함을 나누고 전 세계적으로 공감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지에 대한 증거가 되었습니다. 리처드와 클레어의 이야기는 세계 각국의 미디어에서 큰 주목을 받으며 사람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수많은 이들이 소셜 미디어에서 샵믹스커피 챌린지라는 해시태그로 자신들의 믹스커피 순간을 공유했습니다. 한국에서는 믹스커피 제조사들이 각국의 구호 현장과 의료기관에 커피를 지속적으로 기부하며 따뜻함으로 하나 되는 세상이라는 글로벌 캠페인을 시작했습니다. 팬데믹으로 인해 지친 세상은 이 작은 움직임에 감동을 받았습니다. 한 프랑스의 병원에서는 믹스커피와 함께 한국의 손편지를 동봉해 의료진들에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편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여러분의 헌신에 감사드립니다. 이 커피가 잠시나마 위로가 되길 바랍니다. 우리는 모두 같은 마음으로 함께합니다. 이 메시지는 전 세계적으로 이어졌습니다. 중동의 난민 캠프에서는 믹스커피 한 잔이 소통의 다리가 되었고, 남미의 구호 현장에서는 자원봉사자와 지역 주민들이 함께 커피를 마시며 웃음을 나눴습니다. 아프리카의 한 구호단체는 믹스커피 나눔 행사를 열어 사람들에게 작은 여유를 제공했습니다. 리처드는 이 모든 변화의 중심에 서 있으면서도 그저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믹스커피는 결국 단순한 도구였을 뿐이에요. 중요한 건 사람들 마음속에 있던 따뜻함이 그것을 통해 표현된 거죠. 클레어 역시 같은 생각을 공유했습니다. 우리가 경험한 것은 작은 시작이었지만 그 끝은 모든 사람이 서로를 위로하고 연결될 수 있음을 보여준 거예요. 이 경험은 제 삶의 가장 큰 선물이었습니다. 몇 달 후 리처드는 다시 한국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인천국제공항의 자판기 앞에서 그는 다시 한번 믹스커피를 뽑으며 혼잣말했습니다. 이 작은 컵이 어떻게 세계를 바꿀 줄 누가 알았겠어? 그는 커피를 한 모금 마신 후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의 마음속에선 또 다른 따뜻한 이야기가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영상은 믹스커피 한 잔을 든 전 세계 사람들의 미소로 마무리되며 화면에는 이런 문구가 떠오릅니다. 당신이 건넨 따뜻함은 오늘도 누군가를 위로합니다. 이 이야기가 감동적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따뜻한 사연이 있다면 언제든 저희에게 공유해주세요. 함께 만들어가는 세상 기대됩니다.